이거라도 하나 드세요. 시원하게.
난 또 다른 회사 것도. <laughs> 아니, 제가 먹을게. 따지 마세요.
예, 예.
무슨 건조기가 4개나 4대나 돼요?
하나는 망가졌어요. 이쪽 저쪽에 게 안 돼요.
아, 이게 한 십몇 년 쓰신 것 같은데.
오래됐죠?
와, 15년 됐네, 15년.
그래도 잘 돌아가는 건 잘 돌아.
사장님, 저쪽에 건조기들은 왜 사용, 뭐 어떤 게 고장났어요?
어디요?
저쪽에 거. 그 옆에 거는.
망개지진 않았는데, 명품은 이 모다가 탔어요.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거 아는 사람이 자기는 안 쓴다고 이거 왔는데, 저거, 이거 엄청 잘 말려요. 그래, 안 써요. 하나는 안 망가졌는데.
아, 다.
이 차이가 엄청나더라니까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예, 저거 뭐 새거 한 뭐 사는 이런 거 중고 사는 게 낫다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얻었는데, 이거 말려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
이 말려주기 색깔 나오는 게, 그래가지고 그냥 차이가 엄청나요.
네. 제가 일하러 얼마나 다녀보겠어. 그런 얘기를 한두 군데서 듣는 게 아니에요.
나 그래가지고 지금 저것도 안 쓰고, 저거는 저거 보고 중고 하나 샀어요. 또 다시 저거, 이거 보고 말려.
아, 이 똑같은 회사 거?
예.
저희 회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예.
아니, 나는 깜짝 놀랐어요, 나는.
확실히 차이가 있는데, 대부분 보면은 그런 건 모르시고, 그냥 가격만 보고 뭐 하는데, 그렇다고 가격이 그렇게 싸지도 않아, 저쪽에.
예. 그런데 안 써본 사람들은 몰라요. 안 써본 사람. 예.
거의 가격도 비슷한데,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아, 신알이 나오는 게 틀리고, 아무리 잘 말리려 해도, 이거는 그냥 너무 지가 알아서 끝나잖아요.
예. 예.
그거 이제 말랐났는 중간에, 예, 신알이가 안 나와요.
그리고 또 골고루 잘 마르고, 색깔도 그렇고. 그러니까,
똑같은 고추 갖고. 그 저거 하나는 안 고장났는데 아예 쓰질 않잖아요. 깔이 안 나와서.
그 새 거 사셨어요, 그런가?
저거를 또 중고를 하나 누가 그 이제 이거는 얻었는데, 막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 똑같은 거라 그냥 내 무조건 샀어.
이거 중고로 사셔도 최하 한 8, 90만 원 주셔야 돼요.
예.
예. 그 15년 된 건데도 그래요.
예.
그러니까 큰 하자나 고장이나 이런 것도 별로 없고, 또 고추 건조되는 걸 보면 건조기의 목적이 건조시키는 거 아니야, 말리는 거.
글쎄요. 예.
근데,
그러니까 딴 사람들은 이제 나는 이거 써보고 이거 써봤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장님이 지금 건조기 4개나 했잖아, 4대.
예. 그래가지고 이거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걸 아예 안 쓰고 고치지도 않는 거예요.
그거 너무 좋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알아주시니까.
예.
<laughs>
근데 안 써본 사람도 뭘 얘기해도 이해를 못하는 거지.
아, 이건 큰,
저거는 이제 집사람이 망개진 게 아니라 이걸 열으면은 똑같은 54도로 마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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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쪄가지고. 이거는 열으면 열이 그냥 센데 저거는 열이 약해요. 그래가지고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온도가 똑같이 55도까지.
오래 걸리고 또 균일하게 마르지가 않아.
응?
균일하게 마르지도 않고.
모르겠어요. 아니, 계기판에 54도까지 올라가더라고.
네.
근데 열어서 이렇게 확인할 때 보면,
모터 힘이 약할 때 전체적으로 잘 확 이렇게 돌려주질 못해. 그 센서 있는, 말하자면 그 센서 온도 측정하는 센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위만 이제 온도가 그 온도가 되니까 그렇게 되는데 전체적으로 온도를 확 이렇게 돌려주질 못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팬이 확 돌려져가지고 똑같이 돌아가는 건데, 열이 똑같은 54도로 게이지 시켰는데 이거보다 여름에 열었을 때 열이 저거 한참 떨어지는 것 같아서.
예, 예. 그래서 균일하게 건조가 되고 그러는데. 네. 말하자면은 옛날에 단열 안 된 집들 보면은 막 아랫목은 뜨겁고 위에는 그냥 코시럽고 그런 식이야.
네. 그렇죠.
전체적으로 이게 순환이 골고루 열풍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해요. 예.
몇 년 동안 하면서도 몰랐던 거예요, 나는. 올해 처음 해보고.
그러니까 이 회사 거, 저 회사 거 이렇게 비교를 해 보셔야 돼.
네. 그러니까 명품, 지금 망개진 게 좀 더 잘 말랐고, 좀 아예 못 쓰겠더라고요.
그러면,
근데 저거 그냥 여기서 덜 말른 거 나올 때나고 한일에 조금 말리지, 그렇다고 또 쓰지도 않아요, 그냥. 아예 쓰지 않았어요. 이거 하나 갖고 저거.
왜? 낙뢰 맞았었어요?
그 어제,
낙뢰 맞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또 한 가지 좋은 게 전화하면 AS가 되잖아. 15년 된 게 AS 안 된, 거의 뭐 90% AS 안 돼요.
글쎄요. 그렇죠.
15년 뭐 생산한 지 15년 된 게. 근데 지금,
나도 이제 대리점을 인터넷에 찾아보고 막 했는데도 뭐 내가 현재 영상 찍어놓은 있는데 전화번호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화해서 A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마침 많이 팔린 거고
엄청 많이 팔렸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AS도 지금 하고 있는 거.
인정을 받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딴 사람들은 나 지금 그래서 저거 망개진 거 안 고치잖아요. AS도 안 불러.
<laughs> 그거 몰라요. 전화 통화 안 될 거예요. 근데 된다 그래도 수리비 최하 4, 50만 원 거의 건조기 값 달라 그럴 걸요.
예. 아니 저거 판 사람이 저 개군 요 앞에 면에서 와서 어떻게 알게 돼서 소개받아서 샀는데 와서 이거 어떻게 뭐 AS도 안 돼 그랬대 하는 얘기가.
예.
아 이거 여기서 고치지도 못하게 대구로다가 실어 가야 되는데 실어 갔다 고치려면 고치. 그건 뭐 건조기 새로 값이 다 들어가더라.
대구로 실어 가야 되는데.
그리고 아예 이제 새 걸 사, 저기, 흔 거 사, 이런 거 사는 게 낫지, 새 거는 저런 거 그냥 줘도 안 쓴다는 생각이 들더라니까.
<laughs> 아주 뭐, 단단히 경험을 하셨네.
아, 예, 저 이것저것 써보고 나서 내가 오죽하면 동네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다니까.
네.
건조기 바꿔야겠다고. 현찬 건조기. <laughs> 이거로 벌써 바꿔야겠다.
참. 아까 양촌 여기 오면서 별 생각 다 들더라고.
예. 왜요?
제가 한창 30대 중후반 때부터 여기 처음에 그때 막 여기 할 때 심야 보일러 아주 제가 안 다닌 집이 없어.
아, 예. 16일날 오셨어요?
네.
저기 거, 저, 아까 어디 거야?
논집은 두 집인가 되고 다 AS 수리 다녔지.
예.
그때 여기가 하천 수변 지역 뭐 그 보상 그걸로 다 공짜로 놔줬잖아요.
우리도 그때까지 그거 쓰는데. 예. 다 놨어요, 거의 다.
네. 그리고 이 동네가 한성께 많이 났어.
우리도 지금 여태 한성 거예요, 한성.
그죠?
예.
한성께 막 단체로 들어와가지고 그 오는데 벌써 그게 거의 뭐 한 25년 넘으니까 내 젊었을 때 그 여기를 그 빨빨 그러고 다니고 일하러 다닐 때 생각이 딱 나는 거야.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집이 어디서 이쪽에서요?
네. 저쪽 강 건너.
아,
그래서 그때 생각이 나니까 감회가 무량한 거야.
맞아. 한성 거가 다 났어요, 또 단체로.
그러니까 제가 알지, 한성건지.
아, 여지껏 써요, 지금.
그 여기 옛날 그 전부 다 돌아가셨겠지.
우리는.
그 노인회장님들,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제가 친하게 지내고, 이거 좀 잠깐 잡아보세요.
그렇죠. 예. 아니, 이거 내가 더 느렸는데, 그래서.
그래서 옛날 생각에 추억에 사로잡혀가지고 제가 지금 저쪽 어디 멀리 강원도 쪽으로 배달 가야 되는데 오늘 또 이제 가을 되니까 전기 온수기가 또 계약건이 들어와가지고 오늘 거기로 온수기 놓으러 가는 거야.
아, 예.
우리 젊은 친구 둘이서. 그래서 내가 가다가 물건 다 차에다 실어놨다가 지금 일로 여기 온 거지. 여기 약속이 돼 있다 그러더라고.
아우, 고맙습니다. 여기 옛날에 인연이 있으시네.
그럼요.
아니, 내가 저거, 이거 다, 예, 써봐 얘기해 주는 거예요.
희나리가 그렇게 차이가 나요?
근데 동네, 예지간하면 진짜 소문도 많이, 입에서 저절로 나와요, 저절로.
아, 고추 신적이 농사져가지고 희나리 그렇게 나서 다 버리고 멀쩡한 게 건조기 들어가가지고 다 그렇게 망가져 버리면은.
예. 그러니까요. 이 기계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회사 제품을 써보시고 이 회사 걸 써보고 아주 깜짝 놀라셨답니다.
예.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모르고 아주 극찬을 하십니다. 극찬을. 4대를 갖고 계신데 그랜드 코리아께 2대, 다른 회사, 타회사께 2대. 뭐 저쪽 건 아예 그냥 안 쓰는 거예요. 근데 요즘 나오는 건 이거보다 더 좋아요.
아, 그래요?
그럼요. 지금 요건 이제 단종이 돼서 안 나오고 요즘 나오는 거는 뭐 앞에 뭐, 예, 유리도 나오고 뭐 해서 판넬 두께도 더 두껍고 좋아졌죠.
아, 좀 많이 업그레이드 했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내가 딴 사람들도 얘기해주고, 내가 수술하느냐고 요새 내가 쉬느냐고 한 4, 5개월 동안 쉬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내가 시간이 나니까 이것도 그것도 내가 말려보고 가지고 아는 거예요.
네. 아, 65이요?
네.
그럼 쥐띠시네.
네.
어우, 근데 젊어 보이셔요. 그 정도로 안 보이셔.
아, 그래요?
예.
근데 내가 이제 그거 안 하면은 고추 농사 많이 지면 나도 한 대 더 사야 될 것 같아.
저한테 사세요.
이걸 보고 거짓말 아니라 내가 그냥 이게 지금 내가 뭐 돈 받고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laughs> 네.
이거 때문에 내 고추 농사를 안 질라다 먹을 것만 해요.
네.
근데 이거 보고서 올해 경험을 딱 해보고 고추 더 심어서 외국에서 사서 따가지고 하면 그냥 용돈벌이 되겠다.
건조기 자체만 좋으면 뭐. 네. 고추 농사를 고추만한 안전 작목이 없잖아요.
예.
근데 거기다가 옛날에는 우리가 직접 다 농사 짓고 따고 뭐 하고 했는데 지금은 저기 외국인 노동자들이 뭐 덥거나 뭐 어쩌거나 다 해서 하루에 정해진 시간 동안 뭐 손 하나 안 대도,
그렇죠. 예. 예. 그렇지. 그래서 나도 그런 식이어서 나중에 이거 안 하면은 이제 집에서 농사 지면 고구마 농사 갖고 싹 까먹었어요. 내가 여주군에서 예천군에서 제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 안 하고 안전하게 이거로 다 마늘하고 하면서 조금 조금씩 용돈벌이는 해야 되겠다.
아, 고추는 뭐, 네.
고추는 1000평만 심어도 나는 거예요. 다 기술만, 고추 키우는 기술만 있으면 저거만 딱 하고 나머지 사람 사가지고 하면 되겠더라고요. 나도 이제는 키우는 기술하고 이 건조기가 이런 거구나 해서 내가 고추 농사를 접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 네. 오케이, 맞습니다.
저거 갖고는 안 돼요.
<laughs>
<laughs> 만약에 하면 고추도 농사 잘못 질 때도 있겠지만은 깔이 안 나오더라고요. 고추 농사가 힘들어서 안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 건조기 보고서 딱 느낀 게 감을 딱 잡아놔요.
그렇죠.
예.
좀 이렇게 희날이 났는가 봐.
고추 제대로 농사 잘 짓는 사람 건조기 쓰지 자연 건조 안 해요. 내가 이거 보고 딱 그 말이 맞고, 예.
잘 모르는 사람들 맨날 태양초, 태양초 어쩌고, 아이.
태양 체육은 거짓말, 그거 더 오히려 곰팡이 다 나요.
안에 다 곰팡이 나고 다, 예? 버리는 게 더 많을 텐데.
예. 우리가 지금 매일 해마다 500건 이상 팔았어요. 근데 벌써 지금 500건 팔았어요. 그래도 앞으로 한 400건 정도는 따겠어요. 근데 우리 고추 먹은 사람들이 자꾸 자꾸 소개시켜.
그 지인 거래만 해도 없어서 못 팔어.
그리고 이제 이게 뭐 이런 배추나 뭐 야채 모양 생물이 아니잖아요. 한 못 팔으면 그냥 빠가지고 저장고에 넣어놓으면 되지.
예. 저온저장고에 넣어놓으면 뭐.
그러면서 조금 싸게 팔아도 딴 거보다 안전하고 뭐 그냥 좀 힘든 거는 이제 외국에서 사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맛있게 키우는 맛, 저거를 정성 들여서 키우면은 맛이 중국산이나 애지간히 농사 못 진 사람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예. 그럼요. 지금 귀농해가지고 작목 선정 엄청 고민하다가 고추로 하신 분, 젊은 친구들이 많은데 막상 저 보니까 힘들거든.
그렇게 가는 거예요. 예. 예.
<laughs> 하니까.
근데 고추에 대해서 병이고 뭐고 완벽하게 알으면은 농사 질만한 게 고추뿐이 없어요.
예.
평당, 아니, 우리나라에서 제일 평당 가격이 높은 게 따지면 3위 안에 들어요, 고추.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됐어?
그리고 항상 안정적이고, 뭐,
예.
아니,
아니, 못 팔으면 말려서 까놓으면 되니까.
넘겨봐. 사장님, 근데 이 제품이 아니라도 건조기 고쳐주시나요?
아이, 저거 안 고쳐, 뭐하러 고쳐.
아니, 저희 회사 거만 해요.
아니, 우리 거 말고 저 노란머리 내가 지금 고추 10건 달라 그러면서.
아니, 회사가 맞아야지 돼요.
남의 거 안 고친다, 이거.
온도는 지금 정상으로 이제 거의 다 올라갔네요. 그러니까 55도에서 52.
이거 덮으면 안 된다잖아.
아니, 열받아가지고 이거
아니, 이거 2년 만에 만겨졌나 그래, 이거.
다 녹나가지고 이거 안에서 화재 났었네요. 근데 이런 경우는 별로 없는데.
네.
이 건조기가 이름은 무슨 회사가 100개, 200개 돼도 판넬, 모다, 컨트롤 다 받아가지고 피스 박아서 다 조립하는 거예요.
그렇죠.
드럭드럭 드럭 피스 박아가지고 다 조립하니까 이런 건조기들도 이름은 무슨 무슨 건조기, 햇살 건조기, 무슨 태양 건조기, 무슨 건조기 많은데 이거는 똑같아요.
네, 거의 똑같아요, 진짜. 예.
어디나. 근데
맞아요. 내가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똑같아.
저희 것도 저희 회사에서 저희가 만드는 게 아니고 주문 제작이라 그랬어요. OEM이라고. 그래서 저거는 냉장고 만드는 큰 회사에다가 주문 의뢰해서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라 해서 공장에서 직접 조립 제작한 거고, 요거는 사람들이 조립한 거고, 그런 차이가 있어요.
예.
그런 차이가. 네. 그러니까 뭐 우리 건 어느 건조기인데 어느 건조기인데 하는데 보면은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여러 회사 거를 한번 사용을 해 보셔야지 좋은 거라.
어.
아유, 무슨 뭐 또 밀크커피 그냥 봉지커피 주실 줄 알았더니 또.
네. 요새 봉지커피 좋아하세요?
네?
봉지커피 좋아하세요?
아니에요. 이게 훨씬 좋죠.
친구 드려.
요새는 그거 안 드시더라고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저 봉지에다 저 땅콩 좀, 저, 물땅콩.
아, 저 하우스, 여기 한 몇천 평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우리 거, 이게 1,500통이에요.
1500평. 평수만 해도 이게 뭐, 어마어마하네.
같은 거에 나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마른 콩 삶으면은
삶아 드시면 엄청 맛있어요.
네.
뻑뻑한데 이거는 좀 나아요.
아, 고 먹는 게 아니라, 난, 그게 횟집 가면은 땅콩 삶은 거 주잖아.
이 산지 사람들은 저도 먹어보면서
네, 맛있어요.
횟집 가면은.
지금 저 길 옆에서 파는 거 다 이거 물콩이라고 파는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